네스카페, 네스카페 커피 세트. 아, 아, 커피가 다 됐더군요. 커피가 다 돼서 음, 한번 사봤는데 그냥 샀겠습니까, 그죠? 그냥 샀을 리가 없고. 어, 이거 좀 볼까요? 어, 네스카페 크레마 아메리카노, 어, 네스카페 크레마 오리지널 라떼, 아, 그리고 사은품으로 스텐 템플러를 주네요. 음, 롯데 거네요. 네슬레가. 음, 청주에서 만들었고, 음, 맥심은 커피가 나쁘진 않는데 비싸. 그 사은, 가끔 사은품을 주긴 하는데, 어, 잘 안 주더라고요. 잘 팔려서 그런지. 네, 네스카페는 많이 주네요. 뭐 구성품은 이렇습니다. 왜 길지? 어, 뭐 이것 때문에 샀다고. 이것 때문에 산 거죠. 뭐 사실 솔직히 뭐 템플러 때문에 산 거죠. 어, 이거 뭐 하면 좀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건가? 음, 약간 그 보냉 보온컵 같은 거네요. 그죠? 음, 뭐 이런 거, 이런 거 하나 줘요. 그냥 보온병 같은 거, 보온병 느낌 나는 거. 뭐 좀 콜라 같은 거 좀 시원하게 마실 수 있을 정도. 근데 이게 구멍이 막는 게 없어서 어, 잘못 들고 다니면 질질 다 셀 수 있다는 거. 어, 뭐 이렇게 해서 마실 수는 있는데 여기를 계속 여기로 음료가 셀 수 있다는 거. 요걸 막을 수 있었, 요걸 막을 수 있었으면 템플러처럼 좋았을 텐데.
뭐 이런 게 있고, 나머지는 섞여 있네요. 그죠? 아, 한 종류인 건 줄 알았는데. 이런 포장, 이런 포장, 이런 포장. 요거 하나, 요거 하나, 요거 하나 들어있네요. 라떼, 라떼 두 개, 라떼 양쪽에 두 개, 일반 커피. 어, 이건 그 아메리카노. 어, 난 그 믹스 커피인 줄 알고 샀는데. <laughs> 믹스 커피인 줄 알고 샀는데, 이건, 그렇네요, 그죠? 음, 믹스 커피 양 많은 건 줄 알고 샀는데, 어, 이 포장 봐요. 이, 참, 근데 이거 라떼라서 맛있는 거긴 한데, 그죠? 라떼 커피라서 마, 맛있을 것 같긴 해요. 요건 그 프림이 많이 들어가 있겠죠? 음, 이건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이건 그냥 믹스 커피밖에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, 이건 아메리카노니까 그냥 그 커피일 테고, 그죠? 맛이 좀 다를래나? 아이고. 그 예전에 우리 형이 보내줬던 카누, 카누도 이런 식으로 왔었는데, 좀 글쎄, 카누는 뭐 이런 그런 거 거의 아메리카노밖에 안 되잖아요. 설탕 믹스 커피가 아니니까 그 커피만 들어가 있으니까. 음, 근데 이건 이제 다른 것도 들어가 있으니까 먹어봐야 알겠죠? 음, 아무튼 네스카페 크레마. 크레마가 뭐죠? 어, 들어봤던 것 같은데. 아무튼 포장, <laughs> 포장만. 네, 옛날에 그 우리 우습게 얘기로 그거 있- 있었잖아요. 그거 어, 질소에 과자가 조금 들어있다. 뭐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했었는데, 이거는 <laughs> 커피에, 커피에, 커피에 포장에 커피가 조금 들어있는 수준. 그죠? <laughs> 커피에, 커피에, 커피에 포장이 좀 거의 절반가량 다 포장인 걸로. 그죠? 음, 아무튼 네스카페, 어, 크레마 요거 반으로 한 이만큼은 절반 정도는 줄일 수 있을까? 아, 이것 때문에 그런가? 이거 높이 맞추려고 그런가? 여러분들이 이걸 포장하면 어떨 것 같아요? 저는, 저는 만약에 제가 그거라면, 어, 이거를 밑에 이렇게 깔고, 그죠? 만약에 이게 있으면 이것도 포장을 이렇게 해놨네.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, 어, 이걸 밑에 이렇게 깔 것 같아요. 이걸 다 드러내고, 만약에 이거 높이를 맞춰야 된다라고 했으면 그냥 이렇게 올릴 것 같아요.
그죠? 이렇게 올리면 근데 좀 없어 보이긴 하겠죠. 없어 보이긴 하겠지만 이렇게 전 제가 만약에 어, 사장이라 그러면 전 이렇게 올릴 것 같아요. 음, 딱 맞네. 그죠? 이게 원가 절감이 더 되지 않을까요? 이렇게 뺀다고 했을 때 이 종이 이만큼 필요 없잖아요. 그죠? 공간 이만큼 남잖아요. <laughs> 그죠? 공간 이만큼 남잖아요. 그죠? 또 뭐 세로로 되는 거 하나만 이렇게 뭐 이렇게 하나만 이런 식으로 하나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그죠? 이러면 훨씬 더 깔끔하고 세련되고 돈도 덜 들 텐데, 그죠? 뭐 이렇게 하고 하나는 만약에 그러면 하나는 밑에 이렇게 깔고 위에 이렇게 하나 위로 이렇게 올리든지, 그죠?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포장하면 훨씬 더 깔끔하겠죠? 그죠? 이렇게 하면 좀 붙이고, 그죠? 이렇게 포장하는 게, 그죠? 훨씬 낫겠죠, 그죠? 그죠? 이만큼 남으니까, 그죠? 원가 절감이 되잖아요. 그죠? 이것도, 이것도 골판지도, 이게 제품을 만들 때, 어, 이렇게 해가지고 그 부피가 줄면 그만큼 어떻게 돼요? 비용도 주는 거예요. 그죠? 이게 얼마큼 비용이 줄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, 만약에 한 개당 요거로 인해서 백 원 정도가 준다, 만약에 오백 원이 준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, 그죠? 만약에 이게 생산한다고 또 뭐, 어, 여러 가지 비용이 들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럼 만약에 오백 원 정도만 빠진다고 해도 백 개면 오천 원이, 저 열 개면 오천 원이잖아요. 그죠? 백 개면 오만 원이 원가가 절감되는 거예요. 그죠? 그죠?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원가 절감은 이런 데서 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렇다고 포장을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게 안 이쁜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그죠? 안 이쁜 게 아니라고. 그죠? 이거를 만약에 이걸 이쪽으로 옮길 수도 있긴 한데, 이걸 이쪽으로 옮길 수도 있긴 한데, 그러면 이 컵 때문에 좀 그렇겠죠. 그죠? 어, 이렇게 세로로, 그죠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조금 저 부분은 잘라냈으면, 음, 훨씬 더 원가 절감이 될 텐데, 그죠? 음, 아무튼 그런 게 좀 아쉽네요. 그죠? 음, 커피, 네스카페 크레마, 라떼, and 아메리카노, 어, 언박싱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